네, 반갑습니다. 두친구입니다. 네. 아, 저희가 아, 반달 아, 그리고 양아치 컨텐츠가 조금 이제 주를 이루다 보니까 아, 조금 더 새로운 캐릭터 그리고 새로운 컨텐츠를 위해서 아, 오디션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거두절미하고 어, 한번 바로 어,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첫 번째 참가자 한번 들어와 주시겠어요?
아, 아 반갑습니다. 네. 아, 동무 달래달래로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반갑습니다. 리춘삽이라고 합니다. 아, 43살.
반갑습니다. 43살 김울동입니다.
저기 그러니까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, 아니 그러니까 자세하게. 그러니까 왜 지원을 해주셨는지 그리고 뭐 어떤 컨텐츠를 하시고 싶으신 건지 뭐 그걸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아니 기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야지. 저희가 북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리 아직 그 남조선의 낌새를 잘 못 봅니다.
남조선 아새끼들은 이래서 안 된다니까.
동무 내는 좋기 빠르게 기카지 말라 했디.
내래 로디션 오기 싫다 하지 않을까?
하지 말라면 하지 말라.
저, 저기요, 죄송한데 저희가 막 그렇게 한가한 사람들이 아니에요. 싸우실 거면 나가서 싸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아니 이 동무가 오늘 조금 예민해서 그런 거라. 아, 네, 뭐 그러실 수 있어요.
에
예. 뭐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, 저희가 생각해온 그 컨텐츠를 말씀해 드리면 되겠습니까? 저희가 이제 사실 북쪽에서 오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남조선은 어느 누구보다도 북조선 말솜씨가 아주 빼어나지 않겠디요?
맞지 맞지.
<laughs> 길에서 생각한 건데 남파 특수공작 부대원이 있지 않습니까? 저희가 이제 그 남파 공작원인 겁니다. 그래가지고 남조선에 와서 남조선 린민들이랑 어울려서 아주 잘 살고 있다가 북쪽에서리 아주 은밀하게 지령이 오는 겁니다.
그 은밀하게 위대하게 아닌가요?
이야 그거 제목 좋다 야.
웹툰 원작이 은밀하게 위대하게 영화가 있어요.
아, 그 남쪽 영화에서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까?
예, 있어요.
이야 이거 내래 소학교 다닐 때부터 생각했던 건데 그 남조선 린민들도 아주 그 머리가 좋지 않겠어요?
동무는 기런 것도 생각 안 하고 로디션 온 게?
아니 기가한 게 아니라
내래 그래서 로디션 오지 말자고 하지 않았까?
아니 흥분을 가라앉히라 하지 말라.
이건 그렇고 동무는 태도가 왜 이렇게 경사지네?
너무 하지 말라.
무표정인데.
아 기가지 말고 우리 아 하지 말라 했다.
저 양간다 새끼 저.
하지 말라.
새끼 새끼 하지 마세요 자꾸 듣는 새끼 기분 안 좋으니까.
아, 하지, 하지 말라.
남조선 아새끼들은 이래서 안 된다니까. 그 북조선 아새끼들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.
하지.
동무 지금 뭐라 했네.
아니, 아니, 하지 말라.
그 말이 경사주만 그래.
아이, 기가, 기가지 말라.
그러니까 새끼 새끼 하지 말라고요.
아니, 하지 마시고. 아니, 동무들 그 진정하시고 이- 일단 영화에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해요.
아
그거 하면 안 되니까 이제 뭐 또 다른 거 생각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, 길에, 아, 길에 진정하라. 어? 동무를 진정하고, 아니, 내, 내래 좋은 발견이 하나 있지 않겠어. 어, 예, 예. 아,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 이거이? 내래 솔직히 여기서 말하기가 조금 그러긴 했디. 이 발견은 남조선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들 거이디. 음? 동무들 잘 들어봐. 남남북녀라는 말이 있디 않겠어. <laughs> 기름은 남쪽의 재벌 3세가 돌풍에 휩쓸려서 북쪽으로 넘어가는 길이야.
사랑의 불시착이요.
이건 없을 거이디. 이건 없을 거이디. 6.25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형제가 말이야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거이디.
태극기 날리는
동무, 백두산이 아직 활화산인 거 알고 있디?
백두산이요.
지금은 달콤하기래.
그러니까 원래 있는 작품을 그대로 한 표절이잖아요. 저희는 새로운 컨텐츠라는 거지 표절을 하는 게 아니에요. 남조선 아새끼들 이래서 안 된다니까.
기가지 말라니까.
아 왜 자꾸 새끼 새끼 거려 자꾸? 에? 나도 쉬어야 욕 한번 해줘요?
하지 마.
저 새끼를 내래 더 이상 못 참겠어.
동무 하지 말라.
그래, 내 새끼 저 새끼 죽여버리겠어 이 개새끼.
아니 동무 동무 아니 아니 씨.
죽여. 아 죽여봐.
하지 마 하지 마. 동무 기 가면 안 된다.
장관들 새끼 일로 와. 아 와 죽여봐요.
하지 마.
뭐 장관들 씨.
에이, 에이. 아 동무 기 가지 말라.
죽여보라고.
너, 기 가지 말라. 동무. 아 앉으세요.
아
예, 진정하시고. 동무 가라앉으라고. 야 너 앉아. 아 내래 죄송하고만 기래. 네, 진정 진정해 주시고요. 컨텐츠는 기가면 내가 또 유튜브로 생각나는 발견이 하나 있디요. 우리 북조선 린민들이 그 먹는 그 영상이 있디 않겠어? 먹방 먹방 먹방을 하는 거디요.
그거 좋다야.
아, 그거는 이제 다른 채널에서 또 진행을 했었거든요. 예, 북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좀 진행하기 좀 애매할 것 같고요. 아, 기금하기래. 아니, 내 생각이 짧아서리.
기죽지 말라. 남조선 아새끼들 앞에서 기죽지 말라 이 말이다. 아 새끼 새끼 하지 말라니까 자꾸 뒤질라고 진짜. 용건을 다시 한 번 해보라.
하지 말라. 기가지 말라.
일로 와보라.
하지 말라.
아이씨 일로 와봐요. 내내 갈비대 위치를 좌우로 바꿔주길 수도 있어. 아이씨 바꿔봐요. 와서 일로 와봐.
야야야야야 야!
안 갔네 새끼 일로 와보라.
아니 하지 말라.
아 와보라니까.
야야야야 야, 하지 말라.
와봐.
하지 말라.
아이씨 안 갔네.
하지 말라. 와보 앉아 앉아.
아 진짜. 갈비대 위치를 내가 바꿔줄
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
진정하라.
응, 가만히 진짜 하라고!
아,
아, 내가 더 이상 못 이기겠어. 너 왜 그래 진짜.
열받게 하자 자꾸.
아, 아, 일단은 만약에 진행을 하시더라도 브이로그 만약에 진행하신다면 어, 브이로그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어, 저희가 추후 일정은 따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만약 되더라도 그 아까 나가는 친구분은 같이 못해요. 혼자 하셔야 돼요.
아니, 아니 동무 이 동무가 오늘 많이 원래 이런 친구가 아니디요. 애썼습니다. 나 한 번만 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일단 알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왜 이렇게 뭐 우리는 양아치 같은 애들 먹냐? 아, 미치겠다.
그런 사람들 뽑으면 안 돼.
어, 일단 뭐 바로 다음 참가자분 들어보실게요.
네, 나가주세요. 저 양아치는 안 뽑습니다.
예.
저 뭐라 했냐, 니가.
어, 하지 마.
나가주세요. 저 양아치는 안 뽑아요. 야, 뒤질래 진짜?
야, 상호, 상호.
야, 아, 나오라고! 야, 야, 일로 와봐.
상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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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, 하지 마.
야, 와보라고! 야,
어. 나가, 나가주세요. 어, 하지 마.
야, 와보라고! 야, 너 몇 살이야?
상호, 상호.
몇 살이야?
예, 갖추라고.
개새끼 일로 와보라고. 야, 와보라고. 와보라고. 그, 이, 아.
저기 차려. 저기 차렸어? 차렸어? 나가주세요.
야, 네가 마음에 안 들고 말고 얘 안 갖추냐? 야, 너 몇 살이야? 얘 갖춰봐. 얘 갖추라고. 야, 야. 아, 씨! 야, 너가 더 양아치같이 생겼어.
아씨, 하지 말라니까.
야, 야, 그 보라색 바지. 이렇게.
예, 예.
야, 보라색 바지 이렇게 일로 와봐.
저 양아치 컨텐츠 안 합니다. 나가주세요.
와, 와.
아우, 씨, 가자니까.
나가세요. 저 출구 저쪽 나가세요. 계속 마주치지 마라.
나가.
뒤진다.
아, 썬더볼트 창호. 씨발.
남쪽에 이제 북파 공 뭐야 그거 씨. 아 진짜.
남파 남파 특수 공작부대원이
어. 저 이거 한 번 차야겠다 씨발 잠깐만.
남파 특작 공작원.
어 남파 특수 공작 부대원.
특수 공작부대원.
남파 특수 공작 부대원. 남파 특수 공작 부대원.